참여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
마빠부부.
아, 안녕하십니까. 이제 오늘 일과를 다 마치고 들어왔습니다. 아침에 얘기했듯이 구독자 팔백 명 늦었지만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팔백 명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. 구독자 팔백 명 이벤트는 뭐냐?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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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의 팔백 미터 기록을 맞추시면 되겠습니다. 정확하게 맞추기 힘들 수도 있기 때문에 팔백 미터 저의 기록에 가장 근접하신 분 일곱 분께 어, 선물을 제가 드리려고 합니다. 물론 협찬받은 거 아니고요. 저의 코딱지만한 월급의 어, 일부분을 떼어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. 기록을 맞추거나 아니면 기록에 가장 가까운 두 분은 아미노바이탈 퍼펙트 젤이랑 그 다음에 어, 아미노바이탈 프로 어, 요 열네 개 들은 건, 든 건가? 그거를 드리려고 하고요. 그 다음에 나머지 다섯 분은 이제 마빠부부 굿즈 양말을 드리려고 합니다. 아, 근데 또 저희 구독자 중에 학생들이 있거든요. 학생들이 있는데 학생들이 또 참여를 해서 또 타가면 아미노바이탈이나 이제 이런 퍼펙트 젤이 약간 좀 의미가 없어지기 때문에 학생들은 만약에 참여를 한다면 세 명만 뽑겠습니다. 어, 학생들은 마빠부부 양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만약에 학생들이 맞췄다 그러면 부모님 것까지 <laughs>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벤트 기간은 다음 주 월요일 팔월 십이일까지 댓글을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세한 거는 제가 설명란에 적어 둘 테니 그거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팔백 명 구독자 정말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많은 것을 나눌 수 있는 마빠부부가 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참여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